다음은 발로 뛰는 현장 소식입니다. 소윤 씨, 이번에 다녀온 곳은 어딥니까?
네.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네.
Let it go, let it go.
네. 겨울왕국.
겨울왕국 아니고요.
네, 겨울학교.
정답입니다. 겨울 학교를 다녀왔습니다. 부산시교육청은요, 겨울방학 기간인 1월 3일부터 15일까지 부산지역 고등학교 8개교와 또 대학 14개교에서 고교 윈터스쿨을 운영을 했습니다. 학교에서 개설하고 운영하기 어려운 다양한 창의 융합 과목 지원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임서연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 바로 솔로몬 파크입니다. 야, 이름만 들어도 여러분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아, 현명한 판단 그리고 결단력으로 지혜의 왕이라 알려진 이 솔로몬 왕. 아, 오늘 교육 굉장히 알찰 것 같습니다. 기대가 많이 많이 되는데요. 빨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Let's go! 와, 여기 진짜 재판장 같아요. 판사 뭐 이런 친구들도 있고 변호사도 있어, 검사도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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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왜 이렇게 늦게 오세요?
저요?
빨리 피고인 하셔야죠.
저요?
네.
제가요? 제가 무슨 죄를 지은 게 없는데.
형법 제311조의 모욕죄에 해당하므로 피고인에게 50만 원을 구형합니다.
이것만으로 피고인이 피해자를 특정하여 모욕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 무죄를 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피고인 김갑동에 대한 모욕죄 사건의 판결을 선고하겠습니다. 벌금 30만 원을 선고합니다.
제가 안 그랬단 말이에요. 이건 꿈이야. 내가 안 그랬어. 아우, 교수님, 제가 오늘 진짜 잡혀가는 줄 알고요. 아우, 진짜 죄값까지 치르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곳에선 어떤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이 프로그램은 경찰 그리고 범죄 프로파일링 이런 거와 같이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실제로 이해하고 체험하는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찰뿐만 아니라 법원 또 교정기관까지 전반적으로 관련된 형사사법 분야를 체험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찾은 이곳은 동의대학교 의료보건관입니다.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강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마침 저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한 분. 네, 오늘 여기 어떤 강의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여기서는 생애 주기별 전문 물리치료 체험하기 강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떤 내용이 있는 거예요?
통증이 있으신 노인분들 통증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전기치료를 적용하는데 그거를 체험하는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혹시 환자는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갑자기 여기가. <laughs> 네.
<laughs> 오신 김에 한번 체험해 보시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네.
오, 뜨끈뜨끈합니다. 야, 오늘 아이템 너무 좋은데요? <laughs> 어머, 나도 모르게 이렇게 어깨 좀, 이게 지금 맞아요, 학생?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오늘 여기는 어떻게 오게 된 거예요?
이제 고3인데 물리치료학과를 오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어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신청을 해서 듣게 된 것 같습니다. 평소에 병원에 갔을 때 했던 치료들도 많이 볼 수 있었고 몰랐던 것도 알 수 있게 돼서 좋은 정보 얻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찾은 날엔 이 밖에 다양한 강좌가 진행됐는데요. 메타버스 기술이 우리 사회에 어떻게 접목될지를 예상해보고 학생들이 메타버스를 직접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코로나19 상황 속 청소년기 문제를 담아낸 인터랙티브 영화 제작 강좌를 통해 인터랙티브 영화라는 새로운 미디어의 가능성을 확인하고 21세기 디지털 메이커로서의 창의성을 함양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발로 뛰는 현장 소식, 탐구와 실습이 함께 이뤄진 아주 생생한 체험학습 현장이었습니다. 학생들의 창의성 개발과 그리고 진로 탐색까지 함께 챙길 수 있는 고교 윈터스쿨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한번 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